안녕하십니까, 이수페타시스 주주님들, 주식파트장 정차장입니다. 오늘 이수페타시스 무려 육 퍼센트 넘는 장대 음봉이 나와서 지금 현재 충격받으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이제 끝나는 건가? 여기서 무너지면 진짜 답이 없을 것 같은데 이렇게 불안해하시는 주주분들 분명 계실 겁니다. 하지만 차트를 보면 세력이 딱 육십 일 선을 걸치고 장난질을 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하락이 아니라 주가를 흔드는 세력의 수급 장난이라는 겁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오늘 영상에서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수페타시스가 왜 결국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확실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수페타시스의 주가 전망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지금 설명드리기 전에 어제 말씀드린 부분이 있습니다. 앞으로 설명드리는 내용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부분이니까 이탈하지 마시고 저랑 일 점 오 배속으로 같이 보고 오겠습니다. 네, 약 이백삼십칠 분 정도 시청을 해주셨고 제가 뭐라 그랬는지 빠르게 같이 보고 오겠습니다. 주가가 떨어지면 기술적 반등이 한 번은 나온다. 그쵸? 네, 그래서 지금까지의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보면 원래 오만 구천 원까지 공구리가 단단하게 있었는데 지금 떨어지는 추세로 봤을 때 오만 삼천 원 이평선의 육십 일 지지까지 떨어질 수 있다. 단기선인 오일선이 현재 저항선이 되면서 뚫기가 어려워졌다. 그리고 믿고 있던 외인들이 등을 돌리면서 그동안 차익 실현의 물량과 개인들의 손절이 쏟아져 나오면서 주가 방어가 안 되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급격한 하락이 나타나기 때문에 오만 삼천 원과 오만 오천 원 부근에서 기술적 반등이 한 번은 나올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 매수를 하지 말고 기다려야 한다라는 말씀을 여태까지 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실제로 오늘 차트를 보면 오늘 저가가 오만 삼천육백 원입니다. 제 말대로 오만 삼천 원까지가 떨어졌고 내일이나 금요일쯤 기술적 반등이 한 번은 나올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지금 너무 급격한 하락이기 때문에 차트로 보았을 때 기술적 반등이 한 번은 나올 거란 말이죠. 하지만 이 부분으로 보았을 때 공구리가 없단 말이죠. 공구리가. 공구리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오늘 급격한 하락이 나온 것이다 라고 정리를 해드릴 수 있겠고, 지금 상황을 보면 많은 분들이 윗구간에 물리셨을 겁니다. 그쵸? 많은 분들이 윗구간에 가장 많이 물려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내가 이 윗구간에 물려있다면 오만 삼천 원 이 부근에서 제가 어제 추가 매수를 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요한 세력의 흐름을 같이 보시면 세력은 주가를 의도적으로 장난치고 있다. 왜요? 이렇게 고각으로 만들 수 있는 건 개인이 할 수 있는 게 절대 아니다. 제가 매번 말씀드리는 거죠. 우리가 각도를 보았을 때 이렇게 갑자기 횡보하다가 고각으로 떨어지고 갑자기 올라간다? 개인은 주가를 떨어뜨릴 수도 올릴 수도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그것도 급격하게 이 방향을 정할 수가 없다라는 얘기죠. 개인이 주가를 내리거나 올릴 수 있을 때는 재료가 있을 때다. 재료가. 오늘 이수페타시스의 재료를 보았을 때 나온 내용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얘기죠. 지금 그리고 우리가 단기적으로 보았을 때 이 스윙과 횡보를 나타내면서 세력은 이 순간에도 뭐하고 있다? 매집하고 있다. 이 짧은 몸통들과 꼬리들이 계속 나타나는 걸 봤을 때 이 패턴이 세력이 매집 중이라는 패턴이거든요, 주주님들. 그러면 세력이 어떻게 내렸냐 라고 지금 의문이 드신 분들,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우리가 신고점을 달성했을 때를 생각해 보면 이때 코스피 하락이 나왔었다. 그쵸? 이때 코스피 하락이 나왔었죠. 팔월 일일 날 이 코스피 하락에 맞춰 개인이 물량을 던지고 그 다음날 주가를 끌어올리기 쉬웠고 또 한 번의 신고점을 달성했다. 일단 이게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세력은 항상 비슷한 패턴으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하락도 코스피 하락에 맞춰서 주가를 크게 내린 건데요. 코스피가 왜 떨어졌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면 오늘의 뉴스 기사입니다. 팔월 이십일에 열두 시 이십오 분에 나온 뉴스 기사이고, 코스피가 연일로 하락하고 있다, 삼천백까지 깨졌다 라는 기사의 제목으로 악재들이 순식간에 겹쳐서 삼천백이 깨졌다라는 건데, 그 악재들은 잭슨홀 미팅과 대주주 양도세, 그리고 에이아이 산업 거품론에 K 원제 문제까지 겹치면서 코스피 하락이 어쩔 수 없이 일어나고 있다. 사실 제 생각에 이 코스피가 떨어진 이유는 대주주의 양도세가 좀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 코스피를 보았을 때 제일 중요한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개인들이 제일 많이 빠졌다. 이 말은 양도세가 가장 큰 연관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까지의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보면, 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의 내용을 메모장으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오늘의 이수페타시스의 주가 하락이 나타나는 이유는 세력의 의도적인 끌어내림이라는 겁니다. 어제 말했던 대로 육십 일선까지 주가를 끌어내리면서 윗구간에 개인들을 물리게 만들고 단기적으로 차트를 고각으로 차트를 움직이면서 매집을 진행하고 있다. 이렇게 고각으로 움직일 수 있는 건 세력밖에 없다. 세력은 항상 비슷한 패턴으로 움직입니다. 우리가 팔월 일일 날 주가가 코스피 하락에 맞춰서 떨어졌던 것처럼 오늘의 하락도 코스피 하락에 맞춰 주가를 떨어뜨린 것이다. 그래서 이제 조만간 이때 세력은 이때 팔월 일일에 느낌처럼 주가를 움직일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알아두면 좋을 건데, 오늘 코스피가 빠진 이유는 악재가 순식간에 겹쳐서 빠진 것이고 개인들이 가장 많이 빠졌다. 이 부분은 양도소득세일 가능성이 매우 크다. 그래서 세력은 지금 이 타이밍에 계속 주가를 장난질 치고 있다라는 겁니다. 앞으로의 세력의 시나리오는 육십 일 지지까지 오만 삼천 원 부근까지 내린 움직임으로 보았을 때 이제 조만간 기술적 반등이 한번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는 겁니다. 팔월 십이일부터 주가가 무려 십팔 퍼센트가 빠졌다. 그러면 십팔 퍼센트나 빠진 이 상황에서 기술적 반등이 무조건적으로 나온다. 왜? 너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을 이용해 양봉의 추세를 변환시킨 다음에 호재에 맞춰서 뭐한다? 쌍봉을 만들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죠. 지금 주가를 이렇게까지 빠뜨린 이유가 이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일 것 같습니다. 제 생각은. 사실 주가가 오늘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이렇게 빠지는 게 말이 안 된다. 그래서 여기서 내가 물렸다면 여기서 팔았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는 뭐가 없다? 공구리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공구리가 없다. 근데 지금 이런 생각하신 주주분들 분명 계실 겁니다. 이게 진짜 하락의 초입 구간이 시작됐고 이제 본격적인 하락이 나타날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주주분들이 계실 겁니다. 진짜 하락이 시작되면 악재에 맞춰서 주가를 한 번 더 크게 떨어뜨릴 것이다. 근데 그런 게 없고 이 육십 일 선 밑으로 빠질 것이다. 이 육십 일 선의 증거는 이 육십 일은 방향이잖아요. 방향. 그리고 이십 일 선의 각도가 급격적으로 떨어진 게 아닌데 그 이평선들로 보았을 때 절대 뭐하다? 하락의 시작이 아니다라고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그래서 오늘 내용을 한번 정리해보면 세력은 코스피 하락에 맞춰서 육십 일 선까지 흔들었고 이 심리는 매집을 위한 움직임이다. 매집을. 매집이라는 거 어떻게 할 수 있었어요? 단기적으로 보았을 때 차트가 고각으로 움직였으니까. 그러기 때문에 지금 절대 팔면 안 된다. 오히려 떨어질 때 추가로 더 담으셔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거래 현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실제로 주가가 하락의 시작이라면 오늘도 외인과 기관의 하락이 나왔어야 됐다. 왜? 주가가 끝났는데 외인들 특성이 단기적으로 들어와서 수익만 먹고 빠지잖아요. 외인의 심리는 방향성이다, 방향성. 근데 외인들이 추가적으로 들어왔다. 이 말은 외인들도 뭐를 보고 있다? 기술적 반등을 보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코스피 하락에 맞춰서 우리는 뭐를 해야 된다? 매집을 진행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그래서 오늘의 큰 하락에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이 차트가 너무 뻔하다, 세력의 흐름이 너무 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주주님들, 워렌 버핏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주식시장은 인내심이 없는 자로부터 인내심이 많은 자에게로 돈이 넘어가도록 설계가 되어 있다. 기회는 소녀처럼 다가왔다가 토끼처럼 사라진다고 말이죠. 이번 영상을 시청하시고 괜찮네 해서 끝나시면 기회라는 소녀는 또 토끼처럼 달아날 겁니다. 왜 내가 사면 떨어지고 왜 내가 팔면 오르지? 이 질문 주식하시면서 안 해본 분 없으실 겁니다. 이게 단순히 타이밍이 안 좋아서, 운이 안 좋아서 그런 게 아닙니다. 주식시장에서 진짜 수익을 벌어가는 사람과 그러지 않는 사람의 차이는 정보를 어떻게 보고 언제 움직이느냐, 이 차이가 주식시장에서 큰 수익을 벌어갈 수 있느냐로 갈리게 됩니다. 이 방법을 모르시면 절대 주식시장에서 큰 수익을 벌어가실 수 없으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주주님들을 위해서 매매 전략 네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매매 시그널 문자입니다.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까지 확정된 매매 시그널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매수 구간 어디서 사야 되는지, 매도 구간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목표가 어느 선까지 노릴 수가 있는지 다음날 수익을 보실 수 있게 항상 장 시작 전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케이프처럼 단기간 만에 높은 수익을 얻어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두 번째는 첫 번째와는 별개로 이차전지 세력 매집이 끝난 히든 종목을 알려드릴 겁니다. 아마 조만간 이차전지의 붐이 다시 세게 올 것 같은데 화면 보시다시피 이미 하락의 차트 속에서 세력의 매집은 끝이 났습니다. 주가가 아마 이번 주에 본격적으로 움직임을 그릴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이번에 드리는 건 세력 매집이 끝나고 시동 걸기 직전인 자리이기 때문에 이 타이밍을 놓치시면 또 다음 기회가 올 때까지 기다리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 히든 종목은 이차전지의 종류이고 현재가 삼만 오천 원으로 목표가를 저는 사십만 원까지 보고 있습니다. 제가 과거에 에코프로를 추천드렸을 때 제 말을 믿고 들어오신 분들은 더 좋은 차와 더 넓은 평수의 아파트로 이사를 하셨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기업은 이에스에스 개발, 에너지 특화가 된 기업으로 현재 세력 매집이 끝난 종목입니다. 이 히든주가 궁금하신 주주분들은 고정 댓글 누르셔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주주님들, 기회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이번 주에 기회를 잡으신 분들은 또 한 번 수익으로 증명이 될 것이고, 망설이는 주주분들은 다음 기회를 또 기다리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세 번째는 주간 대응 전략표입니다.
종목과 가격만 알려드리는 건 솔직히 반쪽짜리 정보인데요. 그래서 저는 주간 대응 전략표를 함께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매수, 매도, 관망 구간까지 색깔별로 표시가 되어 있고 왜 그 자리가 중요한지부터 참고 포인트와 핵심 포인트까지 모두 정리를 해두었습니다. 이 대응 전략이 있다면 장이 열리는 순간 매수해야 될지 매도해야 될지 고민할 필요 없이 제가 매일 신경 쓰고 있기 때문에 진짜 필요하신 주주분들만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는 사십 대에서 육십 대 맞춤 배당 연금형 투자 포트폴리오를 상담을 통해 구성해 드릴 겁니다. 주식시장에서 단기 매매만 하다 보면 심리도 불안해지고 수익도 들쭉날쭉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을 위해서 일확천금이 아니라 지속적인 수익, 즉 배당금을 받아가실 수 있게 포트폴리오를 구성해 드릴 겁니다. 매달 안정적인 배당이 들어오고 장기적으로 주가가 상승하는 종목 비중 위주로 반도체, 이차전지, 선박주와 자동차처럼 비중 위주로 매매를 도와드릴 거고 하루 종일 차트를 보지 않아도 되는 구조. 하지만 필요할 때는 바로 현금화를 할 수 있게 유동성까지 고려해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 드릴 겁니다. 종목별 비중, 수익률, 매매 이력까지 한눈에 보실 수 있게 제가 엑셀 파일까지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주주분들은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먼저 해보면 첫 번째는, 첫 번째는 매매 시그널 문자입니다. 두 번째는 이차전지 세력 매집이 끝난 히든 종목을 알려드릴 겁니다. 세 번째는 주간 대응 전략표이고 네 번째는 맞춤 연금형 포트폴리오를 구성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게 무료이고 가입도 필요 없습니다. 단 모든 분들에게 드리지 않을 겁니다. 선착순 스무 분만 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상단의 번호로 공일공 칠이오사 구육사팔의 번호로 일 번이라고 보내주세요. 또는 고정 댓글에 제가 링크를 하나 걸어두었습니다. 저에게 바로 문자를 보낼 수 있게 설정을 해두었기 때문에 그 링크를 클릭하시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도 제가 이 네 가지 모두 보내드리겠습니다. 주주님들, 인생은 타이밍입니다. 이번 기회를 놓치시면 또 다음 기회가 올 때까지 기다리셔야 됩니다. 그때 후회하지 않으려면 지금 바로 행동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진심을 담아서 권유를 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단순한 정보 전달로 끝나는 게 아니라 주주님들의 계좌를 바꿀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주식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단 삼 초 문자를 보내는 행동 하나가 주주님들의 수익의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